성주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는 집이고요. 지금은 옆집과 함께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여기가 공사를 지금 안 하고 있어 여기부터 찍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테라스 준비 중인데 그냥 나무만 하지 않고 철골 깔아서 튼튼하게 하고 있는 거 보니 집도 아마 튼튼하게 잘 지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. 장점은 성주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요. 길은 이렇게 차 한 대 정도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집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도배나 같은 것은 안 돼 있고 이렇게 시멘만 깔아져 있습니다. 자, 편백나무 천장에 지금 이렇게 요 정도 공사가 되어 있는데요. 앞에 큰 유리창에 전망도 잘 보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아마 집을 좀 빨리 사시게 되면 기존보다 좀 저렴하게는 집을 구할 수 있는 게 정설입니다. 다용도실. 제가 주인한테 연락해서 가격과 자세한 정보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추가적으로 어떻게 지어지는지도 제가 수시로 와서 한번 살펴보고 사진 및 영상 찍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